나 나가기 전에 이상한 거 봤어.
잠시만요. 어? 나가기 전에 이상한 거 봤대요.
갈게.
어, 그래. 자, 아이고.
어? 쟤는 왜 난리쳐? 지가 준비해놓고.
뭐하냐?
빨리 오세요. 저 슬슬 아파요.
저도 머리가 너무 무거워요.
잠시만요. 이번 건 그릇이 좀 달라요.
왜요?
왜요?
제발 그딴 반응하지 말고 빨리 갖고 와주세요.
아, 에, 아, 에! 아, 야, 내가 생각하는 그거냐, 설마. 나 처음 보고.
처음 본다고?
Good for you.
나 처음 봐, 나 진짜로.
자, 한번 묘사 편하게 해보세요.
처음 본다고?
Good for you.
먼저 하실래요? 아니면 제가 먼저 할까요?
아, 먼저 하세요.
제가 먼저 할까요?
<laughs> 예, 먼저 하세요.
아, 저 이제 뭐 자신 있습니다.
장유유서.
예, 이제 자신 있기 때문에.
어, 이번 거 냄새 아무것도 안 나요.
아, 그래요?
악담분들도 몰라가지고 묘사를 해줘야 해.
어, 그릇이 바뀌긴 했네요. 확실히.
네.
어? 어? 어?
왜 저래? 욕한다. 욕, 욕하려고 한다.
아, 진짜 그거야? 와!
어? 이, 이, 이거 말해도 돼요? 아니, 그게 아니라, 다른 게 아니라 그 원래 물티슈 이렇게 닦으면은 닦여야 되는데 이게 찰박하고 치크치크치크하고
아, 예.
아으!
쓱 덜 닦이는 미끈한 느낌이 있거든요.
최대한 순화해서 얘기해 주세요. 순화해서.
예, 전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. 아! 오, 자꾸 늘어나? 어, 어디까지 늘어나?
그, 늘어난다고?
제 얼굴 위까지 늘어나요?
아!
어?
모짜렐라 in the burger. 아싸. <laughs>
아니, 저기 육안으로 보이, 아! 형, 형, 형! 잠시만요! 잠시만요, 그 손동작.
이거 그거예요?
아닐 수도 있어요.
아, 아, 예.
예, 예, 예. 근데 저 형 좋아하는데?
아, 이거, 이거 뭐지?
<laughs> 저 형 왜, 왜 손가락을 자꾸 넣지?
그니까.
아니, 아니, 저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.
손가락, 손가락 보여, 손가락 보여주세요.
잠시만요, 네.
저 뭔지 알 것 같은데, 이거 뭔, 이거, 이거 말해도 돼요?
어, 아, 잠시만요. 손, 손
그래서
네?
보여드리겠습니다, 그냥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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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<laughs> 축소하죠? <laughs>
<laughs>
저희, 저희 오늘 채널 사라질 것 같은데.
아, 이거, 잠시만요. 야, 야, 이거 봐봐, 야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, 이거.
아, 뭐야, 와.
우와!
뭐 막 늘어나.
낫.
전, 전 이거 뭔지 알아요. 일단 늘어나고 촉촉하고 축축하면서 되게 야리꾸리하고 그 섹슈얼리한 그런 에, 에, 이거 왜 갖고 왔어요, 미친 새끼야?
<laughs> 아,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, 이게.
아니, 예, 너 하세요.
예.
저요? 저요.
근데 모를 것 같은데?
예.
아, 뭐야, 이, 뭐야, 입구가 왜 이래, 이거.
<laughs>
<laughs> 얘가 다시 못 쓸 것 같은데, 이거?
그니까.
아니, 되게 되게 좀 그랬어요.
어? 액, 액체인데?
액체예요.
어.
그리고 손을 살짝 들어봐.
저렇게.
어? 아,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근데 액체인데 약간 그 점도가 있어.
해삼 내장이문, 씨. <laughs>
고노하다야, 이거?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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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냄새 안 나, 냄새 안 나.
아, 아, 잠깐, 냄새가 안 나.
네, 무첨, 무첨입니다.
아, 잠깐, 안 닦여, 이거 뭐야?
<laughs> 내가 말했잖아.
무, 무향 무취입니다.
제가 말했잖아요. 냄새가 안 나고 무향 무취예요.
뭐지, 이게?
아, 나 저건, 저건 좀 충.
알로, 알로에인가?
어, 어.
아, 근데 알로에면 냄새가 나잖아.
어.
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. 내가 이상한 거였구나.
아, 진짜.
<laughs> 내가 이상한 거야?
아, 진짜 왜 이래.
아니, 이거, 이건 그거밖에 없어요.
근데 야, 내, 약간 그, 그거 느낌이야. 그 수분 크림? 약간 그런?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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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.
수분크림으로 생각할 수 있구나.
그치, 아무래도.
아, 아니야. 수분크림 냄새가 나.
안 나는 게 있을 수도 있지.
아니면, 아니면 그, 저기, 묻힌 채로 서로, 서로 손잡아 보세요.
아이, 싫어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
아니, 뭐지? 아니, 모르겠는데, 이게? 힌트 좀.
힌트요?
형도 뭔지 모르겠지.
전 알아요.
알겠다 하는데요? 오케이, 알겠어요.
<laughs> 전, 전 알 것 같아요.
뭔데, 뭔데?
아, 최대한 순화해서 얘기해 주세요. 만약 생각하는 게 있다면은. 혹시나 해서 그러는 거예요.
아, 순화, 아, 그것만 알려주세요. 정확히. 순화해야 되는 거예요?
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잠깐, 순화를 해야 되는 거라고?
<laughs> 알겠습니다.
아니요, 순화를, 아니요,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
예.
아니,
어, 순화 안 해도 돼요? 그럼 오늘 방송이 괜찮으시겠어요?
순화해 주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음.
<laughs> 어, 아, 그게 맞나? 아, 일단 뭐 정답 얘기할까요?
에,
마지막이니까?
응?
네, 한번.
너부터 얘기할래?
수분 크림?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화상연고 같은 그런?
음.
어.
어, 근데 그런 느낌도 나.
어, 그런 느낌도 날 수
어.
알로에 같은 느낌의
있어요.
어, 맞아.
자, 그러면 여기서, 자, 시청자분들, 시청자분들은 혹시 뭐 같나요?
제이형의. 아, 맞네.
지금의 둘의 반응을 봤을 때.
오, 야!
죄송합니다.
와우, 잠깐만요.
선길이를 확인을 안 했어요.
알로에, soothing 젤, 치즈,
어우, 야, 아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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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뽑혔구나. 다행이다.
안 뽑혔어.
됐어, 그럼.
아니야, 얘들아, 그거 아니야. 우리가 생각하는 그 너네 머릿속에 있는 에이 설마 하는 그건 것 같아.
거부갈은 뭐야?
거부갈?
근데 이거 그 저희 방송 이미지 괜찮아요?
아니 근데 냄새가 안 나.
아니 근데 이상하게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거는 다용도로 쓰여요 어차피.
아, 그래요?
예예, 이거 어차피 다용도로 쓰여가지고요.
그럼 저 얘기합니다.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
네네네네네.
예, 예, 얘기해 보세요. 쓱?
러브젤?
아 미친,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 양반 진짜.
아, 아니 아니 러브젤 느낌이었어.
아니 아니 아니야.
그 축축하고 꿉꿉하고 그, 그 미끌미끌하면서 절대 안 닦이는 그,
그게 그럴 리가 없잖아. 뭐라는 거야.
그 느낌이었는데?
근데 근데 잠깐만, 그러니까 보고 맞춰도 돼 혹시?
아니 아니
네? 아 그럼 한번 봐보십시오 한번.
어 잠깐만.
저는 확정 짓겠습니다. <laughs> 야, 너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야, 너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하루토?
근데
알로 알로에다 알로에.
어 알로에.
어 알로에베라.
아니에요. 알로에는 점률이 이렇게 되지 않아요.
아니야 이게 점성이 이게 알로
아니에요. 점성이 그렇게 되지 않고 하얗게 뜨지 않아요.
자 여러분들 알로에랍니다.
그래 알로에베라. 아이 <laughs> 와 진짜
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거짓말하지 마 너.
자,
진짜 썩었다 썩었어 진짜로.
<laughs> 야,
어?
예?
야, 너 뭐 걸 수 있어?
네?
너 채널 걸어?
저요?
어.
야, 네 영수증 갖고 와봐 근데.
야, 너 채널 걸어?
예.
어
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맞고요.
아니 맞다니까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 잠깐 여기서 얘기를 할게요. 근데 이거는 그 저기 뭐냐 이게 그 마사지 젤로도 사용 가능하고요.
예. <laughs>
전, 전 이걸,
아, 마, 아 마사지 젤이야.
예.
전 이거를 진짜로 사올 줄 몰랐어요.
아니야, 이거 러브젤이야, 이씨.
난, 전, 난 이걸 진짜로 사올 줄 몰랐고, 난 현실에서 이걸 처음 봐.
<laughs>
근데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 거, 이거 살 때 성인 인증 그런 거 없었어요.
하여튼 막내나 맏형이나 아유 쌍으로 그냥
아니 러브젤 맞잖아, 왜?
살 때 살 때 성인 인증 그런 거 없었어요. 이거 <laughs>
잘한다 잘해.
하여튼 정답은 러브젤.
알로에였습니다.
<laughs>
알로에가 정답이랬잖아.
<laughs>
형이 틀렸으니까 형이 마무리하고 셈.
뭔 소리야, 러브젤인데 누가 봐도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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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니래잖아.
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, 씨.
자, 형 한번 한번 차려주세요. 네.
사실 찹쌀통 찹쌀탕수육 전부님 저거.
너, 너 내가 영수증 깐다.
오케이, 됐습니다.
죄송.
자, 영수증 까요.